안녕하십니까. 저는 충청합회 청주 새하늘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성시현 목사입니다. 이번 3기 교과의 총 주제 그리스도 안에서의 쉼을 함께 연구하고자 준비했습니다. 한 기 동안 우리 모두가 참된 쉼과 안식을 경험하는 한 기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은 그 제1과 쉴 틈 없이 바쁜 세상에서 살아가기를 함께 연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기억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시편 84편 2절의 말씀입니다. 사실 시간은 멈추지 않고 흘러갑니다. 멈추지 않는 시간 속에서 한 장면을 잘라내서 그 장면을 살펴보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특히 안식일 시작 직전의 모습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안식일 시간이 다가올 때 우리 집은 어떤 상태에 있나요? 모든 준비가 끝나고 행복하게 안식일을 맞이하시나요? 아니면 여전히 문제가 가득하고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이 쌓여있는 상태로 안식일을 맞이하시나요? 아니면 더 심각한 상태로 지쳐서, 너무 지쳐서 쉼이 필요해, 쉼이 필요해 하시면서 안식일을 맞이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이 세상에서 사는 사람은 모두가 다 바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분들까지도 바쁩니다. 이렇게 분주하게 사는 것에서 오는 가장 큰 피해는 정말로 중요한 일을 잊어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쉼을 통한 기억력의 회복입니다. 쉼을 통한 분별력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쉼을 통한 행복과 균형 잡힌 생활의 회복입니다. 이번 한 기 동안 우리에게 이런 회복의 기쁨을 경험하는 한 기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6월 27일 일요일 소제목은 지치고 피곤한 인생입니다. 하루하루가 지치고 피곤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쉼이 필요한데 성경에서 쉼의 시작은 창세기 2장에 하나님이 주신 그 일곱째 날 안식일입니다. 사람이 스트레스 가득한 삶을 시작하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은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안식일은 우리의 존재 가치를 되새기고 창조 세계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타락한 인류는 더욱더 안식의 필요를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쉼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과학기술은 발달해서 생활이 편리해졌는데 쉼을 누리지 못하고 카페인에 의존하고 있고 잠자리에 들어서도 스마트폰을 확인하면서 충분한 쉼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더 자고 싶어도 알람이 일어날 시간을 알려줍니다. 우리에게 왜 쉼이 중요합니까? 그것은 바로 쉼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6장 31절에서 예수님은 그 바쁜 제자들에게 잠깐 쉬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4편 8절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평안히 누워 자고 안전하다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23장 12절 말씀은 숨을 돌리는 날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숨 돌릴 겨를도 없이 너무 분주하게 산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5장 14절은 안식일에 모든 집안에 머무는 사람과 가축까지 안식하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은 이런 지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로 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오라는 초청을 하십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쉼을 위해 밤이라고 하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또한 일주일마다 쉬는 또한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이 안식일의 쉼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쉼, 창조주 안에서의 쉼을 경험하는 날입니다. 이것은 권고사항이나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것은 쉼에 대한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순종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상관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그분의 권위를 인정한다는 표시입니다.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인정하느냐에 따라서 순종의 자세가 달라질 것입니다. 6월 28일 월요일의 소제목은 텅 빈 채 달리는 삶입니다. 과로와 수면 부족 그리고 탈진은 쉼이 없는 인생의 증거입니다. 또한 더 심각한 것은 이 스트레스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쉼이 없는 삶의 문제는 감정의 상처가 아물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육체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도 해도 끝나지 않는 이 상황 때문에 좌절하고 낙담합니다. 예레미야 45장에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서기관 바룩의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주전 605년 여호야김 4년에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을 잃어버린 시대에 서기관 바룩은 낙담하고 지쳐 있습니다. 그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절망하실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회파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갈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그들의 미래는 깊은 터널과 같은 시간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다행인 것은 포로 생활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지켜주실 것이었습니다. 어떠한 상황이 닥쳐와도 유일한 희망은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믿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은 모두가 다 죽음으로 인생을 끝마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희망을 가지고 서로에게 믿음과 용기의 말, 친절한 격려의 말로 위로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할 일입니다. 6월 29일 화요일은 구약 안에서 발견하는 쉼의 정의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쉼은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쉬신 것입니다. 여기에 쓰인 히브리어는 샤바트입니다. 안식하시니라입니다. 출애굽기 5장 5절에 쉬게 하는도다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십계명 넷째 계명에 사용된 히브리어는 누하흐입니다. 쉬었음이라 라고 말씀하는데 욥기 3장 13절에 쉬다, 민수기 10장 36절과 열왕기하 2장 15절에 머무르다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쉼은 히브리어 샤카트입니다. 여호수아 11장 23절에 전쟁이 그쳤을 때 사용되었고 평화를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히브리어 라가는 신명기 28장 65절에 평안함을 얻지 못했을 때, 그리고 예레미야 50장 34절에 평안함을 주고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히브리어 샤카브는 신명기 31장 16절과 사무엘하 7장 12절에서 조상처럼 죽는다는 의미였습니다. 지금 여기서 살펴본 쉼의 동사 모두 5가지인데요. 여기에 있는 이 쉼은 개인적인 쉼, 집단적인 쉼이 다 쉼에 속합니다. 쉼은 안식일의 쉼뿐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쉼이 있습니다. 일하지 않는 쉼과 전쟁 없는 평화도 쉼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평안도 쉼이고 죽음도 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쉼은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고 앞으로 누려야 할 쉼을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6월 30일 수요일에는 신약에서의 쉼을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히브리어로 쉼은 아나파우오인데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셨을 때 사용했던 단어입니다. 마태복음 26장 45절에서 육체적인 쉼을, 고린도전서 16장 18절에서는 마음을 상쾌하게 함을 의미했습니다. 두 번째 또 다른 쉼의 헬라어는 헤시카조입니다. 누가복음 23장 56절에서 제자들이 안식일에 쉰 것을 두고 말씀하신 단어인데요. 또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1절은 조용하게 사는 것이라고 했고요. 사도행전 11장 18절은 침묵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세 번째 쉼은 카타파오입니다.
이것은 일곱째 날의 쉼을 의미합니다. 동사는 히브리어 4장 4절에 사용되었는데 마가복음 6장 30절에도 예수님께서 잠깐 쉬라고 하실 때 그 명령이 나옵니다. 경험담을 나누기 전에 잠깐 쉬라고 하셨는데 매우 분주한 상황에서 예수님은 쉼을 명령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쉼은 모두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의 쉼, 안식일의 쉼, 조용한 침묵의 쉼, 그리고 분주한 삶에서의 쉼, 이 쉼이 우리 모두에게 이런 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7월 1일 목요일은 피하며 유리하는 자라는 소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4장 12절에서 가인은 피하며 유리하는 자로 등장합니다. 불평과 불신을 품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나아갔던 가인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계획을 그대로 따르지 않고 자기의 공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런 그 불순종의 결과는 쉼을 얻지 못하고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태도를 보십니다. 그 사람의 성품, 그 사람의 태도, 그 사람의 동기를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그 판단은 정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분명히 알듯이 조사 심판이 정확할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가인이 진정한 쉼을 얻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할 그 자리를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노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하나님을 떠난 삶에 일어나는 일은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아닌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축복이 정말로 소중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약을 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회복의 쉼이 필요합니다. 그 쉼의 안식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주시는 쉼입니다. 텅 빈 인생의 희망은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랑 안에서 위로를 얻는 것이 희망입니다. 구약에서의 쉼은 개인적, 집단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의 쉼 또한 예수님 안에서 쉼을 누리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 쉼은 가인처럼 자신이 뭔가를 해보겠다는 자기 공로, 자기 노력을 포기하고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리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귀한 축복을 우리 다 함께 누리시기를 바라며 제3기 제1과 교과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